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편 일 편입니다. 복을 가진 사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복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 복을 가졌나요? 네. 복을 가졌는가 아니면 복을 받아야 되는가? 어떤 게 맞는 것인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일 절에 보니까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복을 이미 갖고 있는 사람에게 주는 메시지예요, 이게. 복을 가진 사람. 여러분과 저의 정체성이 분명해야 되는데 여러분과 저의 마음에는 이미 복이 있습니다. 그것이 확실해야 돼요. 복을 이미 갖고 있고 없는 자 아니라 있는 자예요. 많은 사람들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계속 간구만 기도를 하다 보니까 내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뭔가 고갈된 상태로 나와요. 그게 아니라 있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에게 하는 메시지라는 거죠. 한번 더 확실하게 볼게요. 이 사람이라는 단어가 이 히브리어로 에노시라고 합니다. 이 에노시라는 단어는 무슨 뜻을 갖고 있냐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란 뜻이에요. 이 단어가 어디서 쓰이냐면요, 창세기 사 장에서 쓰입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면 가인과 아벨의 사건이 등장하거든요. 하나님께서 이 가인과 아벨이 둘 다 제사를 드리지만 누구의 제사만 받아요? 아벨의 제사만 받아요. 그래서 가인이 분노했고 그 분노를 아벨을 죽이는 대로 나아가요. 그죠? 그리고 난 다음에 가인은 형벌을 받아서 유리 방황하는 자가 돼버립니다. 한순간에 아담과 하와가 두 아들을 함께 잃어버렸어요. 끝나는 인생이죠. 여러분, 죄가 들어오면 인생이 끝납니다. 그죠? 죽어버리는 거예요. 인생이 끝나버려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죠. 구원의 하나님, 회복의 하나님이라 두 아들을 동시에 잃었지만 또 하나의 아들을 주셨는데 그 이름이 뭘까요? 셋입니다. 셋, 셋이라는 이름을 주셨고 그 셋의 아들이 에노스예요. 에노스. 그 에노스란 단어가 오늘 이 등장하는 이 사람이라는 단어 에노시와 똑같은 히브리어 단어를 똑같이 쓰고 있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거든요. 셋이 아들을 낳아서 이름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진 거예요. 무슨 얘기냐? 여러분, 근데 이 창세기 사 장 마지막에 그 메시지가 있어요. 에노스를 낳고 비로소 그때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과 제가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을 때 여호와를 부릅니다. 지금 복 있는 사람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 복을 붙잡는다는 거예요. 이 복이 뭐냐? 여호와예요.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붙잡은 사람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사람. 여러분과 제가 연약한 존재이고 내 죄악을 내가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깊이 느끼잖아요. 인생을 내 스스로 살 수 없다는 걸 깊이 느낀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꽉 붙잡는 사람.
자, 보세요. 이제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을 꽉 붙잡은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를 일 절이 쭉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읽읍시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보이시죠? 악인들의 뭘 따르지 않는다고요? 꾀를 따, 잔머리 굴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악인, 죄인. 여러분, 죄는요, 확실한 정의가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진 사람이 죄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스스로 살아보려고 하는 거. 항상 얘기 드리지만 스스로 뭘 팔려고 하는 자? 웅덩이. 생수의 근원 대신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 웅덩이 파는 게 죄죠. 지금 여기 딱 드러, 드러나는 거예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 이거를 로마서 십이 장에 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라고 얘기하죠. 세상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여러분 우리 가정을 다스리고 가정에 나아갔을 때 여러분 세상 방식으로 가정을 다스리지 맙시다. 직장이나 사업장이나 여러분 우리 세상의 방식으로 가지 맙시다. 오늘 하나님의 지혜로 갑시다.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 이게 오만한 자거든요. 교만한 자거든요. 자기 머리 믿고 자기 지식 믿고 자기 계획 믿고 자기 실력 믿고 나가는 자, 오만한 자거든요. 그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러분 이 정체성이 확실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붙들고 있는 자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절을 얘기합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하나님을 꽉 붙잡고 있는 사람은 이 세상의 풍조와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조언을 따르는 게 아니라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 하나님 말씀으로 기준 삼고 인도받으려는 자라는 뜻이에요. 그죠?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율법을 그냥 묵상하지 않아요. 율법을 어떻게 여긴다고 했어요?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자, 박스를 좀 해놓을까요? 즐거워하여. 이게 진짜 중요한 단어예요. 말씀은요, 즐거워할 때 영향력이 나타나요. 말씀을 즐거워한다. 여러분, 인간은요, 언제 즐거운 줄 아세요? 인간은 소망이 있어야 즐거워요. 인간은 목적 지향적 존재거든요. 소망을 잃잖아요. 즐거움이 사라집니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물질이 많고 보이는 게 많고 풍조해도요, 내가 그걸 다 이뤄놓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없잖아요. 그때 방향을 잃는 거예요. 한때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 방식이 잘못됐다고 하면서 이런 거였거든요. 대학이 목적이 되어서 대학에 들어가면 흥청망청 인생이 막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지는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목적이 대학인 거예요. 대학만 들어가니까 그 뒤로부터 목표를 이루니까 이제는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막 방황을 하거든요. 그래서 교육 방식을 막 바꾸기 시작하잖아요, 지금.
인간은 소망을 잃으면 즐거움을 잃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소망을 얻는다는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말씀으로 오늘 하루의 인도를 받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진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요, 하나님이 내 인생 오늘 하루에 주실 메시지가 있다. 이게 확실한 사람들은요, 말씀이 즐겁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올 때도요, 기대가 있어요. 야, 맞아. 내가 내 머리로 오늘 생각하면 머리가 복잡하고 답답하잖아요. 그럴 때 있어요, 없어요? 있지 않나요? 오늘 할 거 생각하니까 한숨이 막 나와요. 저 사람을 오늘 만날 생각하니까, 오늘 회의할 생각하니까 막 머리가 돌아버릴 것 같아요. 그럴 때 있거든요. 근데 오늘 내가 즐거운 이유는 하나님이 오늘 다시 한번 해답을 주시니까, 대답해 주시는 분이니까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뒤에 이제 결론을 또 얘기하겠지만 저 육 절 한번 보세요. 그냥 먼저 봅시다. 육 절 보면 무릇 의인들에게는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돼 있죠. 저 인정에다 동그라미 해놓을까요? 야다란 뜻인데 이게 알다란 뜻도 있지만 대답하다란 뜻도 있어요. 여러분, 의인들의 길에는 여호와께서 대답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님께 하나님 저에게 해답을 주십시오 하고 주님을 찾는 자는요, 자기 꾀부리지 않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기대하는 사람은 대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요, 대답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사실 대답이 있는 사람, 해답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 맞아. 내 인생 정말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 인생을 한번 돌아보면 우리가 답이 없잖아요, 사실. 하, 정말 넌 정말 답이 없구나, 이런 말 들어보셨잖아요, 우리. 하, 넌 진짜 구제불능이다. 아, 스스로가 그렇게 여기지 않나요? 와, 진짜 너 진짜 안 되겠다, 이렇게 여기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으로 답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에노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또 하나 먼지란 뜻이 갖고 있거든요. 에노스가 먼지 같은 존재인데, 정말 날아갈 것 같은 존재인데 오늘 답이 있다라는 거죠. 이게 우리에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그래서 즐거워야 돼요. 근데 이 말씀으로 해답을 얻으려는 기대치가 없는 사람은 말씀이 절대 즐겁지 않습니다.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이에요. 내 머리로 아이디어가 많은데 뭔 또 말씀을 듣느냐, 빨리 가서 뭔가를 내가 해야지, 이런 생각에 휩싸인 사람은 절대 말씀이 집중이 안 됩니다. 해야 될 일들이 많아 보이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다 내려놓고 뭐 해야 되냐, 하나님 말씀으로 해답을 얻으려 오셔야 돼요. 그런 기대치가 있어야 율법이 즐거워져요. 그리고 주야로 묵상이 저절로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해답이 있죠. 그래서 새벽의 자리도 오게 되고 말씀을 또다시 곱씹게 되고 하나님 허락해 주십시오. 근데 여러분, 말씀은 상당히 민감해요. 영적으로 내가 무뎌지잖아요. 말씀이 정말 안 들어옵니다. 해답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해답처럼 여겨지지 않아요. 그래서 영을 깨어나야 돼요, 항상. 그래서 항상 미-, 말씀과 기도는 하나입니다.
말씀만 있어서도 안 되고 기도만 있어서도 안 됩니다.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제 영을 깨워주십시오. 귀를 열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할 때 항상 그 얘기하거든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기도할 때 하나님 들을 귀를 허락해 달라는 기도를 계속 하셔야 될 줄 믿어요. 자, 그렇게 주야로 묵상할 때 어떻게 되는지 삼 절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뭐하리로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해답 주니까 시냇가에 심을 나무, 나무같이 물이 공급이 계속되니까 열매를 거둘 수밖에 없게 된다. 하나님의 해답을 얻어서 가니까요. 하나님 우리 다 알죠? 우리 하나님 우리의 미래인 거 아시죠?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할 때 그 내일이라는 게 내일을 주관하는 하나님이라는 얘기를 계속 드립니다. 내일은 하나님 거예요. 맞죠? 내일은 하나님 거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께 해답을 얻어가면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사 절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참 안타까워요. 악인들은요 말씀이 없기 때문에 바람에 나는 겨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자기의 감정을 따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의 마음은 항상 요동칩니다. 혹시 여러분 자부할 수 있냐? 내 마음은 항상 이렇게 일직선이다. 이런 사람이 있나요? 없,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요 감정을 따르면 사실 안 돼요. 하나님이 그래서 말씀을 따르라고 하는 거거든요. 상황을 따르지 않고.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은 수호신이 아니에요. 여러분 마을들마다 수호신 있는 거 아세요? 큰 장승 이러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수호신의 특징이 있습니다. 수호신 특징은요, 막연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서 있는 저 장승을 보면서 저 장승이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 뭘 나한테 요구하는지를 몰라요. 수호신이 저기다 세워놓은 이유는 뭔 줄 아세요? 그냥 나를 위해서예요. 내 상황을 위해서요. 그래서 수호신 앞에서는 항상 상황이 보여야 돼. 상황만 보여요. 내 상황이 어렵잖아요. 그럼 어서 빨리 나아가서 상황, 그 상황 앞에서 수호신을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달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확한 메시지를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근원을 정확하게 얘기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분이라고 정확히 소개했고, 난 너를 창조했다고 얘기하고, 너는 내 백성이라는 얘기를 정확히 해야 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쭉 보면 하나님은 막연한 수호신이 아님을 확실히 느껴요. 여러분 하나님 메시지 들으면 확실하죠? 내가 나아갈 방향이 확실해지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막연한 분 아니라 확실한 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들으면 바람에 나는 겨가 아니라 상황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말씀을 따라가면 기준이 확실히 생겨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황을 따라가니까 하나님을 수호신같이 여기니까 상황이 어려워지자 애굽을 생각해요.
가나안 땅이라는 것에 대한 어떤 보고를 듣고 나자 그 상황이 보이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애굽을 돌아가려고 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막연한 하나님을 모시면 안 돼요. 정말 확실한 하나님. 내가 너를 건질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넌 나를 쳐다보고 따라오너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길을 인도하신다. 여러분 그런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자, 아, 자 육 절 다시 봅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의 해답을 주신다. 그러나 악인들의 길은 망한다. 여기 오 절 봅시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야, 심판의 동그라미 뭘까요? 무슨 얘기냐면 고난을 얘기해요. 악인들은 고난을 견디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려움이 닥쳐오잖아요. 상황이 닥쳐오면요, 상황이 변수가 많기 때문에 악인들은요 말씀이 없어서 그 상황의 모든 것이 좌지우지되기 때문에 견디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과 저는 변치 않는 말씀 있잖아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한 거 믿으시나요? 하나님 말씀 변치 않는 거 믿으시나요? 저는 우리 인생 가운데 변화무쌍한데 요즘에 보면 여러분, 저는 이렇게 뉴스를 보면서 맨 마지막에 뉴스 마지막에 뭐 합니까? 항상 주가 얘기하잖아요. 근데 주가 보면 어때? 일직선입니까? 막 난리칩니까? 난리가 나 있지 않나요? 우리 인생이 그렇거든요. 난리가 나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의 계획을 해서 행사를 주도해 보세요. 난리가 난다고요. 그러나 배후에 하나님을 안 믿으면요, 그 난리 속에서 내 혼자 너를 뛰어요. 내가요. 막 감정이 요동치고, 그 감정이 요동치면요 반드시 좋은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주변에 독이 나오지. 여유가 없이 그 널뛰기를 같이 널뛰면요. 그러나 항상 일직선으로 나아가시는 변치 않으신 하나님을 붙잡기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이월 오월 한 달은 바람에 나는 겨가 되지 않도록 해달라는 기도를 좀 더 많이 합시다. 더 하나님의 말씀을 꽉 붙들고, 하나님 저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답을 가진 사람입니다. 저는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받는 사람이다라는 정체성이 확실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해달라고, 오늘도 너를 뛰지 않고 주가 상승폭에 따라서 너를 뛰지 않게 해달라고, 오늘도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잠언 삼 장 잘 알지만 자꾸 마칩시다. 잠언 삼 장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자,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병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메시지 확실하죠?
아주 확실합니다. 네 명철 지혜에 의지하지 마라. 하나님 주목하고 하나님께 제일 좋은 거, 가장 좋은 거 처음 익은 열매로 드리고 하나님께 우선순위 올려드려라. 이게 하나님 월삭 같이 하나님이 제일 먼저 드리라는 거죠. 드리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여러분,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되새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이 다시 한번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으시면서 나아가실 수 있도록 오늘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올 한 달 하나님 허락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아, 사월 한 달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호하셨는데 이번 오월 한 달은 더 희망이 있습니다. 왜 희망이 있냐? 새 말씀이 있기 때문에 희망이 있습니다. 믿으시죠? 여러분, 그걸, 그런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이 귀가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에 좀, 좀 기도하고 그 다음에 월삭 한 사람 한 사람 놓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편 일 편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오월 한 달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